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연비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많이 선호도 많이 하세요. 무슨 차일까요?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제가 저희 안녕마이카 골드에서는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이 차량, 네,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 최초 등록됐고 모델은 이천십오 년 모델입니다. 그래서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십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는 어, 여기에 판금이 찍혔는데요. 네, 판금은 그냥 교환이 아니어서 완전 무사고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고도 없다라는 거. 근데 금액이 요 정도면은 예, 탈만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예, 가져와 봤습니다. 하이브리드 구하시는 분들 발품 안 파셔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면은 딱 조, 좋은 가격에 딱 좋은 키로수, 예, 요 정도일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를 꺼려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배터리 부분에 문제가 많다라는 예, 그런 단점이 들어서 예, 많이 꺼려 하시는 분들 계신데, 배터리 부분 같은 경우는 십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현대에서. 그래서 네, 그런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로 보시는 게 예, 고객님한테 이득일 거예요. 이 차가 그런 차입니다. 보증기간이 살아있다라는 거, 배터리 부분에서. 네, 여기까지 설명드리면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넷 깨끗하고요. 뭐 그냥 휘발유 경유 그랜저랑 똑같아요. 차이점은 없습니다. 네, 라이트, 범퍼, 그릴 다 동일하고요. 네, 전방 센서 잘 들어가 있고 범퍼에 큰 이상 없습니다. 자, 요, 요게 좀 달라요. 보통 이제 휠이, 예, 요 휠이 아니죠. 보통 네, 사즈를 장착을 했는데, 어, 요게 이제 경량 휠이래요. 예, 십팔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경량 휠이어서 예, 연비 쪽에서 좀 더 도움을 준다고 예, 하더라고요. 하이브리드 연비 좋은데 거기에 좀 극대화를 할 수 있는 휠을 장착하고 있다 라고 예, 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타이어는 지금 한 반 정도 남은 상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팔 인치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외판 지금 검은 색상이기 때문에 아시죠 여러분? 네, 잘 티가 나는 거. 근데 앞도어는 깨끗하고요. 뒷도어도 큰 문제 없습니다. 오, 외판 깨끗하네요. 그럼 뒷타이어, 뒷타이어는 거의 새거, 네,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후미등도 큰 문제 없고요. 센서 잘 포진되어 있고 범퍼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라인도 역시나 깨끗하고요. 여기 하이브리드 써져 있죠? 이 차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시죠. 자, 트렁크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스차 같이 예, 트렁크에 이렇게 뭐가 있죠? 예, 온전히 다 적재 공간이 아니에요. 바로 배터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예, 트렁크가 예, 어느 정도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예, 이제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방전이 되거나 해도 이제 뒤쪽에서 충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태도 깨끗해요. 보시면은 네, 물, 물 차거나 이렇게 흙, 흙이 넘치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습기 찬 부분도 없습니다. 깨끗한 트렁크 적재 공간 확인할 수 있고요. 조수석 라인도 마찬가지로 깨끗해요. 네, 큰 문제 없고요. 타이어 동일하고요. 외판 쫙 보게 되면은 네. 오, 문콕도 안 보여요. 지금 광택도 굉장히 잘 매겨져 있는 상태여서 저희가 다 비칠 정도로 깨끗한 상태고요. 약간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휠이 이제 정품 휠이 아닌 싸제 휠을 장착하고 있는 부분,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서도 약간 특이점, 네, 바로 시트입니다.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 차량은 지금 네, 브라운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크 브라운 시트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어, 선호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랜저에서 요 다크 브라운 색상을 찾으시는 분들 시트, 네, 많습니다. 현재 시트 상태도 네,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네요. 그래도 운전석 쪽에는. 네, 근데 이제 시트가 꺼지거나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고요. 네, 다른 부분은 깨끗합니다. 이 차량 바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 아시겠지만 하이브리드는 버튼을 누르면은 그냥 아무 미동이 없습니다. 근데 걸린 겁니다. 아마 계기판에 이브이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그걸 보시면은 그게 떠 있다 그러면 시동이 걸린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한번 화면을 보면서 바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걸린 거예요. 저기 보이시죠? 레디에 이브이 여기 보이시죠? 예, 걸린 겁니다, 여러분. 미동이 없죠? 네, 지금은 이제 엔진, 네, 휘발유 엔진으로 바뀐 상태고요. 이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키로수가 올라가면은 바꾸죠. 예, 휘발유 엔진으로. 저속에는 이제 배터리로 가고 고속에는 이제 휘발유 엔진으로 가고, 그래서 이제 병행을 하기 때문에 연비가 좋게 나온다는 거 다 아실 거예요. 뭐 제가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자, 바로 옵션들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지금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자, 메모리 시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후방 카메라를 이제 후진을 넣으니까 뒤에 이제 사이드 미러가 이제 각도가 내려가요. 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있잖아요. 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도 되고요. 전동 시트 문제 없고요. 자, 어, 에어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에어컨 바로 시원하네요. 에어컨은 네, 공조 시스템 문제 없고요. 다음 여기 보시면은 양쪽에 열선 시트와 양쪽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다음 전자 파킹 시스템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 볼 수 있고요. 자, 거기에 바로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네, 편의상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지금도 이제 휘발유 쪽에서 배터리로 넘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완전 조용해졌죠. 저만 뭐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예, 지금은 배터리 쪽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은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똑같아요, 그랜저랑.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다 장착되어 있는 상태. 그다음 창문들 정상 작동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전동접이도 문제 없습니다. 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자, 뒤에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 시트도 예, 역시나 브라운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네, 사용감은 좀 있고 네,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고요. 네, 진짜 어, 개인적으로 색깔 이쁘네요. 별로 안 질릴 것 같아요. 블랙 시트보다는 예, 이 차량이 좀 더 저는 이쁘다고 생각이 드네요. 지금 또 도어 트림 보시면은 이열 열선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 네, 따뜻하게 앉아서 가실 수 있고요. 그래서 뒷공간도 그랜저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어요. 뒤에 앉기가 네, 굉장히 편하고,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연비 최강 네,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같이 보셨는데요. 제가 연비 최강이라고 말하면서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말씀을 안 드렸어요. 네, 십육 킬로미터 제원상 나와요. 근데 이제 사실 도심에서 달리면은 조금 더 떨어지겠죠. 그래도 휘발유 차량에 같이 겸용하면서 십육 킬로미터 나온다는 거는 어느 정도 예, 굉장히 연비가 좋은 차량이라는 거. 예, 그, 그게 메리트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래서 차값도 비싼데, 네, 신차 출고가가, 근데 지금 현재 예, 저희는 이렇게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예, 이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화 주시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걱정하시는 부분, 배터리 부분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오, 십 년에 이십만까지 예, 현대에서 보증을 해줄 거예요, 배터리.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십만 중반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타시다가 서비스 받으실 수 있는 조건을 가진 차량이라는 거 강점 말씀드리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